자, 다음 중 유리수가 아닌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유리수의 정의부터 얘기해 보면요. 유리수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 거? 분수꼴로 나타내는 거. 뭐 a분의 b꼴로 이런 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 돼요. 유리수예요. 예를 들어서 이 이라는 것도 마이너스 이라는 것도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이 이렇게 써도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유리수예요. 그쵸? 자, 그렇게 해서 유리수 맞고요. 그래서 우리 유리수를 정의를 한번 해보자고요. 유리수는 양의 정수 이런 거죠. 수직선상에서는 양의 정수는 어디예요? 여기에 영이 있으면, 자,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걸로 두 개를 구분할 수 있는데 영. 자, 정수에는 다시 영과 일, 양의 정수, 이, 양의 정수죠. 이쪽은 음의 정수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그럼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어디에 존재하느냐? 여기에 존재하는 거예요. 여기 영 점 오, 일 점 오, 이 점 오, 뭐 이렇게 여기 수많은 수가 존재하겠죠. 이렇게 수많은 수가 존재하는 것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존재하는 거죠. 자, 그래서 유리수는 뭐라고요? 어떤 꼴로 나타낼 수 있고 a분의 b꼴. 자, 이런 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 우리는 이것을 유리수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시면 영도 정수에 포함하니까 유리수예요. 이것도 유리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유리수죠. 이것도 유리수죠. 근데 파이라는 놈은 여러분이 이런 거예요. 삼 점 일사일오구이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요, 무수히 많아요. 이렇게 무수히 많아서 분수를 만들 수 없어요. 분수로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얘가 삼 번이 정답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삼 점 오라면 십분의 삼십오라고 쓸 수 있죠. 그렇죠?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유한개면 정해져 있으면 이렇게 분수를 만들 수 있는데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무한히 나가면 분수를 만들 수 없어요. 그래서 얘는 뭐라고요? 유리수가 아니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정답은 삼 번.